국내 최대 규모의 이차전지 박람회 인터배터리 이천이십오가 서울 코엑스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전기차 수요는 정체 중이지만 올해 역대 최대 규모의 기업들이 참가해 혁신 기술을 잇따라 선보였습니다. 엘에스와 같은 전통적인 소재 기업들도 신재생 에너지 기업으로 탈바꿈을 선언했습니다. 김도훈 기자입니다.
미끄러지듯 움직이더니 팔을 흔들며 사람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리라고 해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현대차와 협업해 만든 로봇 다리입니다. 사무실이나 공공장소에서 도우미 로봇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출력과 용량을 높인 차세대 원통형 로봇 전용 배터리가 탑재됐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차세대 사십육 시리즈 원통형 배터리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지름 이십일 밀리미터인 기존 원통형 제품보다 두 배 이상 커진 사십육 밀리미터로 기존보다 에너지와 출력을 높여 더 적은 배터리와 비용이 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인 사십육 시리즈는 어, 기존보다 주행 거리나 충전 속도 그리고 안전성을 좀 더 강화한 측면이 있고요. 특히 기존에 있던 이일칠공 배터리 대비 에너지 밀도를 다섯 배 이상 높였기 때문에.
에스케이온은 배터리 열을 제어할 수 있는 전기차용 액침 냉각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배터리를 특수 냉각액에 직접 담가 열을 빠르게 식혀 충전 성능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올해 인터배터리의 핵심 주제는 글로벌 전기차 수요 정체 극복을 위한 신기술과 글로벌 규제 대응 전략이 주를 이뤘습니다. 배터리 삼 사가 기술력으로 중국과의 격차 확보에 주력하고 있는 가운데 소재 기업들도 이에 발맞춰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배터리 소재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엘에스그룹이 대표적입니다. 엘에스그룹은 약 이조 원을 투자해 울산과 새만금에 대규모 배터리 소재 생산시설을 짓고 있습니다. 올해는 여섯 개 계열사가 공동 전시관을 마련해 이차 전지 소재 관련 사업 추진 현황을 소개했습니다.
전기차와 이차전지 사업은 중장기적으로 계속 성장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동제련 사업을 오랜 기간 해오면서 쌓아온 글로벌 네트워크 그리고 기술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chasm을 극복할 수 있기 위해 그룹 차원에서 여러 가지 역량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전지의 주요 소재인 황산 니켈 등 고순도 금속 화합물 양산과 전구체 생산을 통해 미국 시장 진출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황산니켈 공장은 지금 건설 중이며 이천이십칠 년 양산을 목표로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엘엘비에스는 곧 시생산 시운전 체계로 전환하여 이십육 년부터 전구체 생산을 하게 될 계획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도 배터리 업계 지원을 위해 전기차를 살 때 세액 감면을 늘리고 충전 인프라를 확충해 전기차 수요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JTBC 김도훈입니다.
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뉴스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